여러분 안녕하세요. 젓갈입니다. 이게 다 젓갈이에요. 근데 안 튀길 거예요. 아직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 와, 진짜 냄새가 이 봉지를 뚫고 나오는데 어려울 것 같아요. 그 대신 제가 또 느낌 있는 걸 준비했습니다. 참기름에 칠면조 다리 튀겨먹기. 여러분 어떨까요? 참기름에 칠면조 다리를 튀겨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? 이 참기름이 몸에 좋다고 하더라고요.
참기름. 참깨를 볶은 후 압착해 짜낸 기름으로 특유의 고소한 향미를 갖고 있다. 불포화 지방산이 80%를 이루고 있으며 천연 항산화제인 세사몰, 세사몰린 등을 함유하고 있는 건강식품이다.
그렇답니다. 정말 맛도 궁금하고 다 궁금해요. 정말 참기 힘드네요. 스타트. 다 부었습니다. 참기름 2.5리터. 와, 진짜 냄새가 겁나 고소해요. 집안 전체가 참기름화 될까봐 겁이 납니다. 칠면조 다리는 치킨 닭다리처럼 튀길 거예요. 요 칠면조 다리는 훈제입니다. 훈제. 와, 느낌이 있네. 와, 너무 커. 와우, 정말 어마어마합니다요. 참기름의 온도를 어느 정도까지 올려야 될까요? 제가 봤을 때 참기름은 뜨거움을 참기 어려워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낮게 갈게요. 낮게. 여러분, 낮게. 위험할 수 있잖아. 여러분 이제 150도인데요. 생각보다 괜찮네요. 저는 막 연기 나고 그럴 줄 알았는데 괜찮습니다. 좀만 더 가볼게요. 한 170도까지. 170도! 2.5리터에 170도 참기름. 야, 위험하겠는데? 어떡하지? 오! 야, 뭐야, 거품이 나! 일단 가스 끄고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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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치지 마! 안돼! 제발 부탁이야. 와! 와! 대박!
우와! 와! 여러분 보셨습니까? 이게 바로 참기름으로 갓 튀긴 칠면조 다리 튀김입니다. 와, 일단 아름다워요. 근데 어떻게 먹을까요, 여러분? 뜨거울 것 같은데? 어지러워. 여러분 일단 냄새가 머리 아파요. 참기름 냄새를 너무 많이 맡았더니 진짜 참기 힘들 정도로 머리가 아파요. 빨리 먹고 저거 어떻게 해결을 하던가 어디 쉬던가 밖에 나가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머리 아파요. 먹어볼게요, 여러분. 손으로 그냥 잡고 이거 남자답게 그냥 참기름으로 튀긴 칠면조 다리 먹어볼게요. 뭐 나쁘지 않은데요? 엄청 쓸 줄 알았는데 쓰진 않아요. 그리고 문제가 이 참기름 냄새를 너무 많이 맡았더니 이것에서 참기름의 맛이 안 느껴져요. 후각이 마비돼가지고 이게 참기름 맛이 나는지 안 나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거 엄청 질기네요. 질긴 놈이네. 야, 머리 아파. 이거 밖에서 먹으니까 참기름의 쩔은 맛이야. 안 되겠어.
아, 제발 이제 그만해줘. 이제 그만해줘. 부탁이야.